원점이고 반지름 일인 단위원이 주어졌고 A는 large A는 일, 영이라는 정점, 고정된 점이고 P는 A, B다. 아, 일단 P가 원위의 점이 되겠네요. 그리고 얘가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했을 때 삼각형 피비오. 지금 제가 여기 그림을 그려보면 삼각형 피비오는 이거예요, 이거. 이 삼각형의 넓이. 그 다음에 삼각형 피오에이치의 넓이를 티에이라고 했습니다. 피오에이치는 지금 이거죠. 자, 근데 제가 원 위의 점은 한 문자로 표현하기가 쉽다고 그랬습니까? 어렵다고 그랬습니까? 보통 어렵다라고 했죠. 원 위의 점은. 그러면 일단 티에이는 저는 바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티에이는 원래는 A에 관한 관계식으로 표현해달라는 얘기인데 원 위의 점이니까 한 문자로 표현하기 좀 버겁잖아. 버거우니까 지금 이 그림에서 이게 X좌표, 이게 Y좌표죠. 그럼 이분의 일 에이비가 티에이겠지. 일단 B를 A로 표현하진 않고 이렇게까지만 쓸게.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저는 여러분들이 센스 있게 푸셨으면 좋겠는데 이 붉은색 도형의 넓이를 에스에이라고 했어요. 근데 X, X좌표가 즉 이 삼각형의 높이지. 요만큼이니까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구하면 되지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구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이제 A나 B로만 표현하시면 됩니다. 여기를. 편의상 제가 H라고 할게. 지금 이 길이는 A잖아, A. 얘랑 똑같겠지. 그럼 나는 이 직선의 높이만, 아, 즉 이 직선의 Y절편만 구하면 저 삼각형의 넓이 표현할 수 있을 거야. 그럼 원이 나왔으면 저라면 닮음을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 직선의 방정식을 물론 구하셔도 좋아요. 물론 구하셔도 좋은데 제가 이렇게 보면 여기 좌표가 일이라고 주어졌으니 이 길이는 얼마니? 일 마이너스 에이지? 일 마이너스 A. 그럼 이 작은 삼각형 봐봐. 이 작은 삼각형을 봤을 때 일 마이너스 A 대 B는 커다란 삼각형에서 이거 대 이거지. 그죠? 음, 됐어요? 일 마이너스 A 대 이거 대 높이 B는 커다란 삼각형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이죠. 일. 일 대 H지. 난 H만 표현하면 되잖아. 자, 그럼 H는 일 마이너스 A분의 B죠. 여기까지 됐습니까? 아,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셔도 돼요. 구하셔도 되는데 저는 좀 계산이 복잡할 것 같아. 그러면 이쪽 삼각형의 넓이를 지금 에스에이라고 했는데 A에다가 H 곱하고 이분의 일 하면 되지.
자, 이게 h야. 이게 h인데 여기다 a 곱하고 이분의 일 곱하시면 삼각형의 넓이라고. 계산이 이게 더 편해 보입니다. 그럼 마지막에 극한식은 limit a가 일에서 좌극한일 때 둘이 갖다 곱한 거, 갖다 곱하면 사분의 일은 그냥 앞으로 빼서 쓸게. 사분의 일은 앞으로 빼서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거 a제곱 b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a가 이렇게 있죠. 그리고 분모에는 a제곱이 이렇게 있겠지. 예, 마, 맞습니까? 자, 그냥 뭐 둘이 갖다 곱한 거야. 이제 한 문자로 표현을 하려면 b제곱을 뭘로 바꾸는 게 좋을까? 결국은 원 위의 점이니까 반드시 만족시켜야 되는 관계식이 요겁니다. 요거. 그럼 b제곱은 일 마이너스 a제곱이라고 쓸 수 있죠. 요걸 이렇게 쓰겠다고. 맞습니까? 자, 그럼 앞에 사분의 일 있고 limit a가 일 좌극한일 때 이거 번분수식 풀어내면 a제곱 일 마이너스 a분의 여기 a제곱 일 마이너스 a제곱, 일 마이너스 a제곱은 제가 바로 인수분해해서 쓰면 이렇게 되겠죠. 영으로 만들어주는 이 인자 인수분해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이놈의 극한값은 뭐 얘도 약분 되겠고 a가 일 좌극한이면 이 나오지. 이. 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답은 삼 번이겠네. 삼 번.